오늘 국힘 측에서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 그리고 뭐 이준석 이런 반 이재명계를 상대로 해서 공동정부 구상을 밝혔습니다. 공동정부는 이전에 김대중 전 대통령하고 김종필 전 총리가 공동정부를 구성하는 형태로 그 대선에 임했습니다. 그래서 DJP 연합이라고 해서 그게 형성이 되고 그 결과로 김대중 씨가 대통령이 당선될 수 있었습니다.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, 그러니까 단일화 약간 변형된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, <laughs> 아, 네, 괜찮아요. 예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단일화 내지 공동정부 이런 거로 해서 정권을 잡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가까이에 있는 DJP 연합, 그리고 노무현하고 정몽준의 단일화, 또 최근에는 윤 대통령하고 안철수 의원의 단일화, 이런 것들이 다 집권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되었습니다. 뭐 이전에 그 대선 끝나고 나온 말로는 안철수하고 단일화 하지 않아도 윤 대통령이 당선됐을 거다 이런 말도 있긴 한데, 그거는 뭐 결과적으로 그렇게 나올지에 대해서는 뭐 누구도 판단할 수가 없죠. 어쨌든 안철수하고 단일화를 했고, 그리고 윤 대통령이 당선됐으니까 뭐 단일화가 윤 대통령과 안철수의 단일화가 이 우파 진영에, 보수 우파 진영에 피해를 줬다고 할 수는 없죠. 어쨌든 뭐 당선이라는 결과가 나왔으니까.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 1위를 달리고 있긴 하지만 이재명을 반대하는 그런 세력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반 이재명 연대가 지금 이루어지려고 하고 있고, 반 이재명 연대가 이루어지면 아마도 큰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.